총리가 된 요셉. 파라오는 자기 손에서 반지를 빼서 요셉에게 주고 금 목걸이를 목에 걸어주었어요. 화려한 옷도 입혀주고 요셉을 멋진 마차에 태웠지요. 사람들은 모두 요셉 앞에 무릎을 꿇었답니다. 이렇게 해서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어요. 총리는 왕 다음 가는 높은 자리였어요. 이때 요셉의 나이는 30살이었어요. 요셉의 꿈풀이는 꼭 들어맞았어요. 처음 7년 동안은 풍년이 이어졌어요. 요셉은 남은 곡식을 거두어 창고에 쌓아두었지요. 이집트의 모든 창고마다 곡식이 가득 쌓였어요. 7년 동안의 풍년이 끝나자 흉년이 시작되었어요. 논과 밭의 곡식이 모조리 말라 죽고 들판의 풀도 사라져갔어요. 백성들은 파라오에게 몰려왔어요. 왕이시여, 먹을 양식을 주십시오. 요셉은 창고의 곡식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이웃 나라들도 흉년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어요. 요셉의 가족도 먹을 것이 부족했어요. 야곱은 아들들을 불러 말했어요. 이집트에 가서 양식을 사오너라. 10명이나 되는 야곱의 아들들은 이집트로 갔어요. 그들은 이집트의 총리 앞에서 큰 절을 했답니다. 이집트의 총리가 동생 요셉인 줄은 꿈에도 몰랐지요. 요셉은 눈물이 날 만큼 반가웠지만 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너희는 우리나라를 엿보러 온 자들이 아니냐?
아닙니다. 저희는 양식을 사러 가나안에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요셉은 다시 물었어요.
너희 형제는 모두 몇 명이냐?
저희 형제는 12명인데 막내는 아버지와 함께 집에 있고 한 명은 죽었습니다. 요셉이 말했어요.
가나안에 있다는 막내 동생을 데려오너라. 그러면 너희 말을 믿겠다.
요셉은 형들을 감옥에 사흘 동안 가두었어요. 사흘이 지난 뒤 요셉은 형들을 불러 말했어요.
이 양식을 가지고 너희 나라로 돌아가거라. 하지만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은 이곳에 남아야 한다. 만약 막내 동생을 데려오지 않으면 모두 죽게 될 것이다.
요셉의 형들은 부들부들 떨었어요.
우리가 동생 요셉을 버려서 벌을 받는 거야.
요셉은 형들이 지난 일을 뉘우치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요셉은 방으로 가서 문을 닫고 눈물을 흘렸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곡식을 듬뿍 주었어요. 형들이 가져온 돈도 몰래 곡식 자루에 넣어주었지요. 아무것도 모르는 형들은 곡식을 싣고 가나안을 향하여 떠났답니다. 알쏭달쏭 궁금한 이야기 속 성경.
1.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된 때는 몇 살이었나요?
30살이었어요. 요셉이 이집트에 팔려온 지 약 14년이 지난 때였어요. 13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총리 자리에 오른 거예요.
2. 이집트에서 형들이 요셉을 만났을 때 어떤 꿈이 이루어졌나요?
11개의 곡식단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 이루어졌어요. 15살 때 꾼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
3. 요셉은 형들에게 왜 막내 동생을 데려오라고 했나요?
막내 베냐민은 요셉에게 하나뿐인 친동생이었어요. 요셉의 어머니 라헬은 베냐민을 낳다가 죽었어요. 그래서 요셉은 베냐민이 몹시 보고 싶었어요.